안녕하십니까, 김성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성에 대해서 살펴보시면요. 납부세액 계산에 있어서 면세사업과 관련된 매입세액은 불공제하죠. 근데 겸영사업자의 경우 실지 귀속에 따라 가지고 공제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실제 귀속이 불분명하게 되면 뭘 합니까? 안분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따라서 내가 트럭을 매입했다. 그죠? 근데 의류업자가 매입했다. 뭐에 사용하기 위해서? 과세사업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 매입 시 공제하겠죠. 그죠? 그럼 마, 만약에 이 매입 시 공제받은 트럭을 매각했다. 당연히 매각 시에도 뭘 합니까? 과세를 합니다. 그죠? 근데 이 의류업자가 아니고 쌀 도매업자, 면세사업자인 쌀 도매업자가 트럭을 매입했다. 그럼 이거는 면세 관련 매입세액이기 때문에 당연히 불공제합니다. 따라서 매각 시에도 당연히 과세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트럭을 매입했는데 누가 매입했다? 겸영사업자인 마트 사업자가 매입을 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일단 중요한 거, 여기서 일단 귀속을 밝히셔야 됩니다. 그죠? 과세 귀속이게 되면 똑같이 매입 시에 공제하고 매각 시에 과세합니다. 또 면세 귀속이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매입 시 불공제하고 매각 시 면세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귀속이 뭐하다? 불분명하다는 얘기죠. 그죠? 귀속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매입 시에 매입세액 안분계산을 하는 것이고, 매각 시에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과세표준 안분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게 뭐다? 여기 매입세액 뭐 안분계산에 대해서 살펴본다는 얘기죠. 그죠? 그 안분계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산식은 원칙적으로 뭐다? 면세사업 관련 매입세액을 공통매입세액에 대해 갖고 해당 과세기간에 총 공급가액에서 뭐? 해당 과세기간에 면세 공급가액만큼 뭐, 뭐 한다? 불공제한다는 얘기죠. 그죠? 다 여기서 중요한 거 뭐? 해당 과세기간에 공급가액 가지고 원칙적으로 뭘 한다? 안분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요. 요 총 공급가액 있고 면세 공급가액이 있는데 요 면세 공급가액에는 뭣도 포함된다? 면세사업 등과 관련하여 받았으나 부가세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않는 뭐 국고보조금, 공공보조금이 이와 유사한 금액의 합격도 뭐에 들어간다? 면세 공급가액 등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 부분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중요합니다. 한번 살펴보시면요. 한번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연습 문제인데요. 그죠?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그죠? A 현장, 상가, 그죠? 과세사업자죠. B 현장에는요, 국민주택 면세분, 국민주택 초과주택 과세분, 겸영사업자라는 얘기죠. 겸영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단 이천이십 년 일기 중에 세금 계산 수취분 매입 내역이 있습니다. 그죠? 본사의 사무실, 임차료와 전기요금 관련 매입세액이 있다. 이백만 원의 매입세액이 있다는 얘기죠. 얼마만큼 불공제할 것인가, 그죠? 얼마만큼 불공제할 것인가를 살펴보시면 이 본사니까 A 현장, B 현장 모두에게 귀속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분을 어떻게 한다? 전체 가지고 한다는 얘기죠. 전체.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백만 원을, 그죠? 이백만 원 중에 총 오억 중에 면세분이 어디 있습니까? B 현장에 뭐 국민주택이 면세란 얘기죠. 그럼 오억 분의 이렇게 가지고 사십만 원이 불공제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A 현장에 자재 취득 및 운영 관련 매입세액이다. 이거는 A 현장만 귀속이 되겠죠. 근데 A 현장은 뭐다 지금? 상가다, 상가. 상가는 다 뭐다? 과세사업이라는 얘기죠. 그럼 불공제 매입세액이 없겠죠. 예, 없다는 얘기죠. 그럼 세 번째, B 현장의 자재 취득 및 운영 관련 매입세액. 요거는 A 현장은 해당이 안 될 것이고요. 어디만 해당된다? B 현장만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B 현장만 해당되니까 B 현장 갖고만 어떻게 하시면 된다? 안분 계산하시면 된다. 따라서 천오백만 원은 어떻게? 면세 공급가액 일억만큼만 불공제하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곱하기 전체 일억 플러스 이억, 삼억분의 일억만큼만 뭐 하시면 된다? 아, 불공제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불공제 매입세액이 오백 나오겠죠. 따라서 총 토탈 오백사십만 원이 불공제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할 때 무조건 하지 마시고 뭘 밝히라, 일단 귀속을 먼저 밝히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귀속을 먼저 밝히셔야 된다. 총 불공제 매입세액은 오백사십만 원이 되겠죠. 그죠? 한번 우리가 경, 겸영사업자가 어떤 감가상각자산을 매입했을 때 그 업무 흐름에 대해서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천십구 년 일기부터 이천이십 년 일기가 있다. 그죠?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날 취득했고요. 언제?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 날 매각했을 때 겸영사업자의 경우에 업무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단 십구 년 일기 이월 일일 취득했을 때 뭘 하게 됩니까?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근데 언제 언제? 우리가 칠월 이십오일 날 과세기간 종료한 이후에 칠월 이십오일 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칠월 이십오일 날 할 때 일단 해당 과세기간에 공급가액 가지고 안분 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안분 계산을 한다.
그럼 뭘로 하느냐? 공급가액 비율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뭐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정 사용면적, 사용면적 비율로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 다음에 보유 시점에서 뭡니까? 보유 시점에서는 보유 시점에서는 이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한 게 일단 납부세액 재계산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납부세액 재계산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면세가액 비율이 얼마 이상? 오 퍼센트 이상 증감 시에만 한다는 얘기죠. 언제? 과세기간 종료하고 일월 이십오일 날 신고 시점에서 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당연히 해당 과세기간에 공급가액 가지고 납부세액 재계산할 것이다. 그죠? 그 다음 매각 단계. 그죠? 매각 단계가 있죠. 매각 단계에서는요, 오월 십날 매각할 때 우리가 뭘 발급해야 됩니까? 아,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오월 십날 세금을 발급하다 보니까 야, 이때는 과세기간 종료가 아직 안 했다. 그러다 보니까 언제 거? 직전 과세기간 거 갖고 안분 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월 십날 매각 시점에서 과세표준 안분 계산하는데 직전 과세기간 시점으로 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공통매입 취득 시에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했다. 그때 공급가액 비율을 했다. 그럼 영원히 공급가액 비율, 그리고 한번 사용면적 비율 했다. 그럼 납부세액 재계산, 과세표준 안분계산 전부 뭘로? 사용면적 비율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이렇게 한번 업무 흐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하려다 보니까 해당 과세기간에 공급가액 비율로 안분계산하는 게 원칙 아닙니까? 근데 이 매입한 과세기간에 과세 면세 공급가액이 둘 다 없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때 어떻게? 원칙을 떠나가지고 뭘로 한다? 특례 규정이 있다는 얘기죠. 특례. 일 순위가 뭐다? 총 매입가액 비율에 의해서 안분계산한다. 둘째, 이것도 없다. 그럼 뭐? 총 예정 공급가액 비율을 가지고 안분계산을 한다는 거. 그리고 삼 순위, 그것도 없다 할 때 예정 사용면적 비율과 안분계산하는데요. 건물 신축이나 취득 같은 경우는 뭘로? 일, 이 순위 제끼고 몇 순위? 삼 순위 사용 면적 비율, 예정 사용 면적 비율 갖고 안분 계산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과세표준 안분 계산을 할 때도 생략 규정이 있었죠. 여기도 똑같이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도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생략 규정이 있다. 생략 규정 첫 번째가 뭡니까? 아, 할 수 없어서. 뭐해서? 불가능해서. 그죠? 불가능해서. 그리고 두 번째 뭐? 미미해서 생략한다는 얘기죠. 미미해서. 그죠? 불가능은 뭡니까? 불가능. 우리가 어떤 신규 사업자가 있어요. 우리가 신규 사업자 과세표준 안분계산 생략할 때 아, 우리가 직전 과세기간을 해야 되는데 직전 과세기간은 없어서 우리가 전액 과세했죠. 그럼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도 생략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전액 공제한다는 얘기죠. 그죠? 전액 공제할 것이다. 그리고 미미. 미미는 뭡니까? 우리가 면세 비율이 미미할 수도 있고요. 또 뭐? 매입, 공, 공통매입세액 그 합계액이 미미할 수도 있어요. 근데 면세 비율이 미미하다는 건 뭐? 당연히 해당 과세기간 면세 공급가액이 오 퍼센트 미만이게 되면 전액 생략하고 뭐 한다? 전액 공제한다는 얘기죠.
또 공통매입세액 합계액이 얼마 미만? 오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전액 공제해라. 공제해주라. 요때는 해당 과세기간 종료 이후에 판단하기 때문에 해당 과세기간에 그 공통매입세액을 전부 합계해가지고 합계한 금액이 얼마 미만? 오만 원 미만이면 생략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미미한데 미미한 것 중에 뭐가 있다? 아, 중요한 것도 있다는 얘기죠. 이 공통매입세액 합계액이 얼마 이상이면 오백만 원 이상이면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어도 오 퍼센트 미만이어도 중요하다고 봐가지고 어떻게 해라? 안분 계산을 해라. 그죠? 안분 계산을 해라. 이때는 생략 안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요해서 생략을 안 한다. 그 다음 보실게요. 동일 과세기간에 취득 매각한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이냐. 이번 경우는 뭐다? 계속사업자의 경우입니다. 그죠? 계속사업자의 경우. 그죠? 이천이십 년 일 기가 있고 이천이십 년 이 기가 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일 기에 이월 일일 날 취득을 했습니다. 근데 과세기간이 종료하기도 전에 언제? 오월 십일 날 그 감가상각 자산을 매각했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안분계산과 과세표준 안분계산을. 일단 이월 일일 날 취득할 때는 경리 직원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세금만 잘 받아놓으면 됩니다. 이월 일일 날은 안분계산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왜요? 안분계산은 과세가 종료 이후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월 일일은 안분계산하지 않는다. 그러고 나서 안분계산하기도 전에 오월 십일 날 매각했다는 얘기죠. 근데 오월 십일 날 매각 시점에서 우리는 뭘 합니까? 과세표준 안분계산을 해야 됩니다. 왜요? 오월 십일 날 뭘 발급해야 돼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월 십일 날 매각에 대해 갖고 안분계산합니다. 계속사업자니까 직전 과세기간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직전 과세기간 이월 일일 취득 재화에 매각에 따른 과세표준 안분계산을 직전기 기준으로 한다는 얘기죠. 그죠? 직전기 기준으로 한다. 그러고 나서 유월 삼십일 날 과세기간이 종료하고 언제? 칠월 이십오일 날 신고 시점에서 드디어 매입에 따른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미 그 재화가 매각돼 가지고 직전기 과세, 직전기 기준으로 과세를 안분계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칠월 이십오일 신고 시점에서 하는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도 뭐, 뭐 따라간다? 직전기로 한다는 얘기죠. 그죠? 이월 일일 취득재화 매입세액 안분계산 역시 직전기 기준으로 한다는 얘기. 그냥 과세표준 안분계산 직전기, 공통매입세 안분계산 직전기. 똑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번에는 뭡니까? 똑같은데, 똑같은데 뭐다? 신규 사업자라는 얘기죠. 신규 사업자. 이월 일일 날 취득하고 오월 십일 날 매각했다. 그럼 이월 일일 날 매입 시점에서는 안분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하, 하지 않아요. 그러고 나서 오월 십일 날 매각 시점에서 안분계산을 하려다 보니까 신규 사업자서 직전기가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전액 과세했겠죠. 그죠? 전액 과세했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유월 삼십일 날 과세기간 종료해가지고 칠월 이십오일 날 취득에 대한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도 어떻게 해야 된다? 매각 따라간다는 얘기죠. 그죠? 매각 따라간다.
과세표준 안분계산을 전액 과세했으니까 공통매입 안분계산 어떻게? 전액 공제줘라. 그죠? 전액, 그럼 전액 과세? 네, 전액 공제가 되겠죠. 그죠? 어, 지금까지요, 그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